손절 복구 플러스 훨 훨 수익 완. 셀바이를 찬양하라. 자, 우리 이제 좋은 일 좀 하자. 내가 이건 몇 년 전 유튜브 할 때 해보고 싶던 건데 그때도 못했는데. 하지만 지금 그럼 다시 한번 도전해보기로 했어. 후원방을 하나 만들게. 매달 이십오만 원씩 후원이야. 카톡방은 내가 운영하는 건 아니고 내 후배가 운영을 할 거야. 난 카톡방 단체 알림이 핸드폰 뜨는 게 너무 스트레스라서 내가 할 수가 없어. 그럼 무슨 후원이냐 하면은 어차피 우리 매매 한번 하면은 이십오만 원 이상은 그냥 벌잖아? 그니깐 수익금 좋은 일에 쓴다 생각하고 내 계좌에 꼽자. 니들 출금도 좀 해보고 해야지. 맨날 돈 꼬라서 입금만 쳐 하지 말고. 이런 기회에 나랑 매매해서 딴 수익금 출금도 좀 해. 그럼 카톡방에서 편하게 중요값 및 익절 롱숏 등등 편하게 받아 먹게 해줄 테니. 무슨 후원을 할 거냐면 카톡방 쉰 명 되면 니들 돈 매달 천만 원, 내 돈 오백만 원, 천오백만 원. 이 돈 천오백만 원을 매달 병원에 가서 애들한테 주는 거야. 기부단체에 주는 짓은 하기 싫고 그거 어디다 쓰이는지 모르거든. 기부단체에 주고 세금 공제받는 짓거리는 안 할게. 그래서 직접 주는 거지. 오백만 원씩 세 명한테 자세한 건 쉰 명 돼서 줄 때 되면 정하자. 그걸 유튜브 영상 찍어서 매달 올리고. 그럼 이십오만 원 쉰 명이니깐 천이백오십만 원인데 이백오십만 원은 어디 쓰냐? 이런 궁금증이 생기지. 이백오십만 원은 카톡방 운영하는 후배 주자. 그래도 이것도 일인데 크크크. 어때? 괜찮지 않냐? 솔직히 몇 명이나 올지는 모르겠지만 세 명만 돼도 시작해보도록 할게. 쉰 명까지 얼마나 걸리려나. 이게 뭔가 목표가 있어야 계속하지. 목표는 백 명이야 크크크. 백 명 되면 이천오백만 원, 매달 이천오백만 원 이상 후원. 괜찮을 듯? 암튼 그렇게 하자. 돈 이십오만 원 꼽고 카톡방으로 와라. 자세한 건 카톡 링크로 문의 바란다. 그리고 설명 더보기에 클릭해서 거래소 가입해라. 유튜브 수익 창출이 안 돼서 현금이나 코인으로 밖에 안 된다. 나중에 유튜브 수익 창출되면 멤버십도 같이 하도록 하겠다.